예수님의 모습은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기에는 약하고 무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겸손이 바로 구원의 능력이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외유내강인 사람도 있고 내유외강인 사람도 있죠. 물론 성격 탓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리 내유외강, 외유내강인 사람도 내게 직접적으로 무엇인가 다가오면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나를 죽이려 하고 찌르려 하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바보나 하는 거죠. 바보나. 근데 여러분, 주님은 바보셨습니다. 많은 유대인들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자기를 공격하고 수많은 이와 이런저런 많은 것들을 얽어매서 주님을 모욕했고 그분을 난처하게 만들었고 정말 얼굴 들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하게 만드셨습니다. 고난을 극복하는 기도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주님과의 교제가 깊어지는 삶을 살고 하나님과 날마다의 기도의 교제가 있을 때에 우리의 삶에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펼쳐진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이 필요 없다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어둠이 있을 뿐이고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에는 물질과 쾌락과 욕망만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방향을 하나님께로 맞춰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십시다. 우리는 종려주일을 통해서 겸손과 섬김의 자세를 배워야 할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주님의 그 모습이 나의 모습이 되어야 하며 진정한 평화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며 그리고 변하지 않는 믿음, 유대인들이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자손이여 하면서 외쳤건만 그들의 입술은 일주일이 못되어 주님을 죽이라고 했던 이와 같은 배신의 입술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변하지 않는 신앙과 믿음, 끝까지 주님을 쫓는 신앙과 믿음을 소유합시다. 그리고 고난을 통한 구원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죽음을 통하여 인류를 구원하신 이 사건을 기억하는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의 삶에 실천해 나가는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